네, 여러분, 정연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는 유튜브 방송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제가 이전 방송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저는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 새로운 시작은 이제 무엇이냐면은 지방교회에 관한 것입니다. 지방교회와 기독교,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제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큰 타이틀이 뭐냐면은 기독교와 지방교회의 만남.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타이틀이 이제 지방교회 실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주제들에 관해서 이제 제가 말하는 그러한 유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방교회가 어떠한 교회인지를 제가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그러한 유튜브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참 저에게는 참 제가 뭐 이러한 거를 그렇게 하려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최근의 일련의 일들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를 상고하고 또 기도해 볼 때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지방교회에 대해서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지방교회와 그 다음에 기독교 간의 이단 논쟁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단 논쟁에 관한 것은 사실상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큰 유익이 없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냉정하게 얘기하면요, 물론 지방교회가 이단적 요소가 없다라고 말할 수 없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상. 그러나 기독교가 지방교회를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더 냉정하게 말하면 기독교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한 면이 또 포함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독교에서 지방교회에게 양들을 빼앗기고 싶지 않다. 그러한 요소가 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지방교회도 사실상 기득권이라는 거죠. 지방교회도 기득권, 기독교도 기득권이 있는 거예요. 사실 냉정하게 싸우면 이단 싸움은요, 외적인 영역이고 그 본질의 싸움은 기득권의 싸움이에요. 이게 냉정한 이야기입니다. 왜 기독교가 지방교회를 이단이라고 하겠습니까? 기독교에 있는 양들을 빼앗기기 싫으니까 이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뭐 이단적 요소가 있지만 그 골자, 그 중심 핵으로 들어가면 결국 기득권의 싸움입니다. 정연욱 목사가 뭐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교회도 사실상은 그 진리가 기독교인들을 향한 게 많아요. 그냥 믿지 않은 사람들을 향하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기독교에서도 또 신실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정말 적극적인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게 뭔가 지방교회 진리가 뭔가 이게 있거든요. 사람들을 당기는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저도 뭐 기독교 장로교에서 제가 지방교회로 갔기 때문에 진리적으로 따진다면은 지방교회가 기독교보다는 상위적 개념이 있어요, 여러분. 멋있단 말이에요. 화려하고 그럴듯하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혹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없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방교회가 확장하고 발전하려면 기독교를 좀 넘어서야 된다고 해야 되나? 기독교를 뭔가 기독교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러한 경계선 안에서 기독교도 자신의 기득권, 그 다음에 지방교회도 자신의 기득권, 이 문제가 있죠. 이 둘의 충돌이 이단 시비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냐 아니냐 뭐 서로 논쟁을 하는데 뭐 끝없는 이야기, 이것이야말로 끝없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실상 끝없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이단이냐 아니냐 그러한 것을 중점 삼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것이 타겟이 아니에요. 저는 지방교회가 갖는 빛과 어둠, 이 두 가지를 기독교에게 전하고 싶어요. 기독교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방교회가 갖는 빛과 어둠, 이중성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방교회가 갖는, 특히 지방교회에서 중요한 사람이 워치만니하고 위트니스 리예요. 이 두 사람이 중요한 사람입니다. 지방교회를 이해하려면 이 두 사람을 이해해야 돼요. 위트니스 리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나중에 언급하겠고, 왜냐면 현재 영성에 있어서는 한국교회에 영향을 진짜 미치는 사람은 위트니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방교회에서는 위트니스가 대단한 사람이죠. 거의 지방교회의 뭐 교주와 같은 거죠, 사실은. 그러나 지방교회의 영성, 뭔가 좀 들여다볼 만한 영성은 워치만의 영성이에요. 근데 현재 제가 알기로는 지방교회에서는 워치만의 영성의 깊이에서 많이 벗어났어요, 사실은. 그것이 지방교회 실체입니다. 위트니스의 가르침에 많이 이렇게 가 있기 때문에 워치만이가 갖는 영성에 대해서는 초기에는 제가 있을 때만 해도 그게 있었는데 이게 어떤 시점이 되면서 완전히 이게 바뀌어져 가지고 현재 지방교회에서는 워치만이의 영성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모릅니다, 사실은. 근데 워치만이의 영성은 우리가 또 워치만이의 영성 자체가 빛과 그림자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방교회의 빛과 어둠, 더 깊이 들어가면 워치만이의 빛과 어둠, 이 두 가지를 제가 여러분에게 교지해드리면 이 땅에 기독교 안에서 혹은 기독교 밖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진정으로 영성을 추구하는 자들에겐 대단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실로 이 땅에 영성을 추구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 유튜브를 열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방교회 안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도 뭐 했고, 그 다음에 기독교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것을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기독교 입장에서 본다면 기독교는요, 지방교회의 외피적 이단성이라는 걸 하도 사람이 말하니까 이제 알고 있지만, 지방교회가 갖는 긍정적 의미로서의 빛의 세계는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빛과 어둠이 이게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잘못하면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이단이라고 때리면 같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러나 저는 진리를 밝히는 입장에서 워치만이의 영성, 특히 제가 워치만이의 영성은 그냥 워치만이 혼자가 만들어낸 영성이 아니고 그 전 이전에 속색명파라고 해요. 속색명파.
그 계열 속에 있는 거거든요. 그 형제의 계열도 있고. 그래가지고 역대로 하나님의 어떤 귀중한 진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세계와 연결돼 있어요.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러한 어떤 깊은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역들을 뭔가 객관적 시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상위 관점으로의 진리 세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뭐냐면은 지방교회보다 상위적 관점에 있어야만 지방교회가 갖는 빛과 어둠을 분리할 수 있어요. 그 속에 계신 분들은 그냥 빛 안에 갇혀 있어요. 어둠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어둠을 생각을 전혀 안 하죠. 그 자체를. 일반 교회는 뭐 전혀 모르고요. 뭐가 뭔지를. 잘 모릅니다. 일반 교회는 제가 볼 때 잘 몰라요. 그냥 전문가들이 어느 정도 아는 수준이지, 기독교 일반 사람들은 지방교회를 전혀 뭐 타치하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뭐 난해한 그들의 수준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방교회는. 이러한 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교회의 상위 관점의 세계로, 상위 관점을 가져야만 지방교회가 갖는 빛과 어둠을 볼 수 있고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이것은 왜 중요하냐면 새로운 기독교를 구체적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이 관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독교 형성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영지주의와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삼위일체론에 대한 싸움입니다. 여러분. 영지주의와의 핵심 요소. 영지주의와의 투쟁을 통해서 기독교가 정립해 나간 거예요. 과거의 시대를 본다면. 영지주의와의 싸움이 삼위일체론의 정립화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뭐 일생을 거기다 다 바쳤다고 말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칼빈도 사실 뭐 삼위일체에 대해서 어떠한 사람도 이 삼위일체가 신앙을 말했죠. 위대한 신학자, 사역자라는. 제가 뭐 여러 가지로 말씀드린데, 그래서 앞으로 저는 오늘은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교회가, 이제 제목이 뭐냐면 기독교와 지방교회의 만남. 이것이 큰 타이틀입니다. 제가 이 제목이 가장 좋겠더라고요. 예, 어떤 서로의 다툼과 서로 옳고 옳으냐 그러냐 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면서 좋은 거는 뭐냐면 새로운 기독교, 더 높은 상위 개념으로의 기독교로 나가기 위해서 저는 이 방송을 엽니다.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지방교회는 특수단체예요. 기독교는 일반단체고요. 특수단체는 나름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특수성이라는 것은 기독교의 일반화가 갖지 않는 진리 세계에서의 깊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깊이가 있지만 그 속에 더 깊은 어둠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빛과 그 속에 있는 빛과 어둠을 분리시킬 수 있어야 지방교회의 실체를 바라볼 수 있어요. 지방교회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있어요. 어느 정도. 그런 것에 뭐 이단이라고 책도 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정직히 말씀, 제가 볼 때는 지방교회 실체에 대해서는 깊지가 않아요. 깊지가 않아요. 그 실체성에 대해서는 깊지가 않아요, 제가. 어떤 외곽에 있어서는 정교한 면이 있지만 그 실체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지방교회의 그 속속한 면들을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빛과 그림자를 짚어내지 못해요, 여러분. 그냥 어둠만을 얘기하죠, 어둠만. 네? 이단이라는 것만 강조하죠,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방교회의 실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어요, 여러분. 모든 것에는 다 빛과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명암이라는 게 있잖아요. 명암. 명암을 봐야 그 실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방교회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역으로 기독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기독교는요, 너무 몰라요. 기독교는 너무 몰라요. 기독교는 제가 그냥 이거 뭐 기독교 안에 많은 목사님들 계신데 제가 <laughs> 감히 말을 했지만 그냥 모릅니다. 너무나 일반화됐어요. 깊이가 없어요. 기독교는 깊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생활 종교화된, 하향화된 것이 기독교 수준입니다, 여러분. 예, 기독교도 책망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겠습니까? 기독교 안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냉정하게 얘기해서. 저는 이런 면에 대해서도 기독교를 질책하고 싶은 영이 제 속에 있어요, 여러분. 그 수준 갖고 뭐 되겠습니까, 여러분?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러나 기독교가 또 그렇게 하향화된 수준이 있지만 또 일반화된 교회의 강점이 있어요. 일반화된 교회의 강점은 그렇게 큰 위험성이 없다는 거예요. 또 위험성이 없어. 그냥 완만하고 무난한 거예요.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실체적으로 세우는 그 길에 대해서는 너무나 수준이 멀은 거예요.
그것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독교도 사실은 뭐예요? 빛과 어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저는 지방교회 이러한 기독교와 지방교회의 만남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네 가지, 지방교회의 빛과 어둠, 그러면서 기독교의 빛과 어둠, 이 네 가지, 두 개지만 네 가지를 말하면서 앞으로 미래의 기독교는 어떻게 나가야 될까, 이걸 앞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줄이고요. 어쨌든 여러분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저는 제가 계좌번호도 써서 이제는 헌금도 받고, 왜냐하면 제가 일을 하게 되면은 시간을 여기다 많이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도 헌금하세요. 이거 유튜브로 <laughs> 제가 헌금하세요 그러니까 조금 어색한데, 어쨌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역자를 위해서 여러분이 물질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물질을 어디다 쓰는 게 가장 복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깨끗한 양심 안에서 정연욱 목사가 정말 하나님의 사역자고 하나님을 위해서 말하고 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느껴지신다면은 저에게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가 이제까지 <clears throat> 유튜브 한 몇 년 했는데 처음으로 헌금 얘기했습니다. 수년간 제가 유튜브 했거든요. 오늘 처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본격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가 유튜브를 이 면에 대해서 학자의 혀로, 이제 학자의 혀예요. 학자의 혀이지만 또 뭐라고 그래야 되나, 설교가라고 해야 되나, 설교가. 학자이지만 또 제가 목사잖아요. 이성도 있고 신앙도 있고 모든 걸 다 합쳐가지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습니다. 길지 않게. 그래서 오늘 마치고요. 여러분 앞으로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기독교가 세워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이 땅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실되게 영성이라고 말하죠. 기독교의 영성, 기독교인, 기독교의 영성을 가지고 정말 가고 싶은, 그러나 영성의 길이 결코 만만하지 않거든요. 갈수록 오리무중이거든요. 갈수록 어렵습니다. 깊이 들어갈수록 어두워지는 것이 영성의 길이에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길이기 때문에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것도 어렵고요. 저 히말라야 정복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 길이 사실은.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이 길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길이고요. 가장 어려운 길입니다.
정연욱 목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따라 여러분에게 도와드리고 여러분을 정말 하나님께 이끌어드리고 싶은 그 하나의 마음, 그것이 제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유익을 얻으시고 여러분 전진하고 불가능할 것 같지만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가 진정한 성령이신 대성령의 역사를 따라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대성령의 역사를 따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